안녕.
자, 요번 말은 마주님, 잠깐만요. 젤리입니까? 젤리입니까? 체리입니까?
젤리입니다, 젤리.
젤리, 젤리. 우리 먹는 젤리. 젤리. 이름 잘못 알고 있었어요. 제리가 아니라 젤리. 젤리. 옆에는 스자리오.
리오야. 리오.
이리고 껄떡거리지 말고. 자, 젤리.
리오라.
과연 어떻게 할지. 젤리는 소리에 민감해요. 소리 민감하고 해서 약간 백 시키시고, 백.
네.
그렇죠. 내 공간을 확보하고. 그 다음에,
리오야, 누가 있어? 네가 안 해서 뭐 하려고?
이렇게. 넘기시고. 오케이.
아니, 네 코피지 마.
그렇죠. 밑에 매주세요. 그렇죠.
어,
그렇죠. 그래서 공간을 확보하고 있어야 돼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일단. 자, 제가 다시 몇 개요. 자, 잠깐만요. 그만. 이게 머리 위에까지 이렇게 올라가 있어야 돼요. 올라가 있는 상태로 위치를 봐야 되고, 젤리는 여기를 조금 예전에 다친 것 같아요. 여기를 다친 것 같다고요. 여기 약간 볼록해요. 자꾸 미네. 그렇죠. 꼬리 걸고, 자, 로프 잡으시고, 자, 조심하시고, 오늘. 자, 조심하시고, 주변에 조심하시고, 오늘 잠깐 나와주세요. 수가 조심. 자, 이쪽으로 돌려놓으시고, 머리를. 어머님 이쪽으로요. 마주님 이쪽으로. 박쌤. 오케이. 요거 내려갈 때 조금 불안해요. 정지. 그렇죠. 놔주시고. 그렇죠. 자, 리딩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딩. 손 제대로 쥐시고. 새끼손가락이 코 방향. 네. 그렇죠. 어제보다는 많이 나아요. 어제 되게 불안했는데, 어제보다는 많이 나아요. 어제 되게 불안했거든. 박쌤 듣고 계세요? 네. 자, 정지하고 칭찬 한번 해주시고, 손 올리시고, 그렇죠. 정지할 때는 내가 손을 이렇게 보세요. 올려서 정지라는 신호를 좀 주시면 좋아요. 아, 그렇죠. 칭찬. 지금도 good. 그렇죠. 당기시고, 그때는. 당기시고, 로프 당기시고. 칭찬할 때도 머리가 피하지 않도록. 피할 때 놔주지 마시고. 방향 바꿀게요. 왼쪽으로 더 턴. 왼쪽으로 완전 턴. 그렇죠. 내가 이쪽 가야 되겠죠? 가야 되죠? 그러면 나와줘. 얘를 물려야 돼. 내가 이쪽으로 선생님 쪽으로 직진할 거란 말이죠. 나와줘. 헤이, 나와줘. 그 정도만, 나올 정도만 하면 돼. 그렇지. 나 이쪽으로 갈 거예요. 나와줘. Good. 아이고, 잘하네. Good 하는데 얘는 머리 자꾸 피하니까 밑을 잡을 거예요. Good. 아니야. Good. 느슨하게 하는데 머리가 나가면 아니야. Good. 그렇지. 너무 가까이잖아. Good. 요구를 해야 돼. 내 거리를 네가 유지를 해줘야지. 내가 무섭잖아. 여기서 다니는 거는 네가 맞는 거야. 난 너 때리려고 안 그랬어. 내 반응이 지금 액션이 타닥타닥 튄단 말이야. 이해되시? 여기서 저쪽 올라가면 바로 난리가 날 거야. 내 팔꿈치 같은 거 이용하시고 그냥 있는 그대로 다 때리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내 거리에서 물러나. 그러면 괜찮잖아. 봐봐. 이해되시죠? 내가 글로 갈 거예요. 물러나, 물러나. 그렇죠. 이렇게 해야 돼. 근데 아, 절로 가자, 절로 가자, 절로 가자. 이렇게 하면 안 돼. 아이고, 잘하네. 올라가다가 슥 멈추죠. 왜 와봐야 내가 백, 백, 요구를 할 거니까. 탁 풀어버리는 거예요. 헤이, 머리가 거기 있으면 맞겠지. 잠깐 들어가시. 그렇지. 나와주면 되겠지. Good. 서열이 높은 말이 하는 행동이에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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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내가 갈 거야, 이쪽으로. 나는 얘를, 그렇지. Good. 왜냐면, 뭐 때문에 칭찬할까요? 응? 아, 입맛 다셨기 때문에. 예, 입맛 냠. 이게 되게 큰 사인이라서, 이때는 웬만하면 쉬게 해주는 거예요. 자, 갈 거야. 내한테 집중, 집중. 너 딴 데 보면 내가 어디 가는지 모를걸? 그러면 너 또, 여기 부딪힐걸? 그러면 계속 내한테 집중하게 되겠죠. 나 이리로 가는데. Good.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Good. Back. Good.
그렇지. 그렇지. 카피가 돼야 돼요. 내한테 집중하고 있어야 돼. 그래야 다른 데 환경에 대해서 덜 민감해지거든요. 손을 쓰는 거예요. 내 필요한 수단을 다 써서 내 근처에서 내 공간에서 그냥 물러가면 돼. 네가 질러가지도 말고 나 아드님 쪽으로 갈 거예요. 어디든지 피해서 그냥 가. 알아서 가. 근데 내가 어디 가는지 확인해야 돼. 나 여기 질러갈 거야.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그렇지. 피하면 돼. Good. 서열이 낮은 말이 서열이 높은 말이 지나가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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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해야 돼요. 근데 내가 지나가는 걸 지가 못 보고 있는 상태에서 맞는 거는 지 탓이에요. 지 탓. 예. 이래서 위치도 뺏는 게임이 되는 거고, 그리고 서열을 다시 내가 높다는 거를 본능적으로 지가 피하게 되니까 아, 서열이 낮은 동물이 되는 거예요. 그 대신 내가 따라가면 안 되겠죠. 가는 길 가는 거예요. 내가 어머님 쪽으로, 박쌤 쪽으로 질러갈 거예요. 나와줘. 필요 이상으로 따라가서 때릴 필요는 없어요. 비가 비키면 그냥 비키는 거. 아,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하는데 비키고 있는 사람한테 딱 나와주세요 하지 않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렇지만 딴 데 도망가지는 못하게 하면 살짝 당기고, 아이고 잘하네, 괜찮아 이러면 이제 내가 작은 동작에도 민감해진다고요. 그래서 good boy, good boy. 그래야 백이 아니라는 걸 인식을 한다. 근데 민감하게만 만들어 놓으면 내 모든 동작에 민감해져 버린다고. 이렇게. 근데 하다가도 good 이라고 하면 얘가 알아듣는다는 거야. 아니야, 머리 돌리지 마. Good 떼주시고. 조마 채찍으로, 뒤에 조마 채찍 있습니다. <clears throat> 조마 채찍으로 조마를 한번 돌리고, 채찍이 민감하죠 지금. 채찍에 민감해요. 그리고 제리 같은 경우에는 민감하죠. 제가 박수 소리 한번 쳐보라고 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에요. 맞았거나 아니면 원래 좀 동물이 그렇긴 한데 민감해요. 이거 못 타요 저는. 뭐 어떻게 할거예요? 누가 옆에 박수 쳐버리면 내 떨어지는데 그럴 용기가 없어요. 제 목숨 하나고 저는 몽골 사람이 아니에요. 어릴 때부터 말을 탔던 사람이 아니에요. 예. 움찔움찔하죠. 소리에 대해서 움찔움찔해요. 동작에 대해서도 움찔움찔해요. 이게 약간 센시티브해요. 얘는 민감해요. 그래서 조마를 한번 돌리고 일단은 몸을 좀 풀어주고. 그쵸. Good. 너무 가까이 오면 안 된대.
Good. 제가 채찍을 이제 뒤로 이렇게 들고 있죠. 손을 다 내리고 있고, 이 손이 들렸는 거랑 안 들린 거랑도 다 구분을 해요. 예를 들면 손이 그냥 빨라지죠. 내 동작 하나하나가 되게 중요하다고. 말이 땡기다고 딸려갈 때도 이렇게 딸려가 버리면 안 된다. 최대한 차분하게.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Good. 체리였다가 제리였다가 드디어 이름을 찾은 젤리. 젤리입니다. 젤리. 젤리. Good. 아이고 잘하네. 젤리 잘하네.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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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Easy. 평보가 안 돼. 급해. Easy. Good. Good. 아이고 잘하네. 평보로 가니까 제가 로프를 좀 느슨하게 해서 편하게 해주는 거예요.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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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평보하면 돼. 자, 정지. Wow. Good. 아이고 잘하네. Good. 어제보다는 훨씬 나아요. 어제는 더 민감했거든요. 작은 소리에도 엄청 민감하고, 환경을 어제 아래 처음 나왔을 때 그때는 환경 본다고도 엄청 민감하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조금 나아졌어요. Good. 가보자. Good. 아이고 잘하네. 입맛 다시죠. Good. 아이고 잘하네. 아니야, 가. 아니야, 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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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Good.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보낼 수 있어야 돼요. 말의 마음을 얻는 법 두 번째. 얘는 왼쪽으로 돌라 그랬죠. 저는 원래대로 오른쪽으로 돌려놓은 거예요. 네 맘대로 갈 수는 없어. 다만 뭐 평소 때는 자유지만 네 lead rope가 halter가 걸리고 lead rope가 걸리고 사람과 마주할 때는 네 맘대로 되는 건 안 돼. 네 맘대로 하면 안 돼.
Good. 아이고, 잘하네. Easy. Easy. Good. 아니? 가면서. Good. 아이고, 잘하네. 가면서. 평보. 평보가 뭔지 잘 몰라요, 지금. Easy. 그렇지, good. Easy. 편하게 가도 돼. Good. 괜찮아. Good. 괜찮아. Easy. Good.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Good. 젤리 잘하네. 젤리 잘하네. 안아주시고. Good. 툭툭 치는 것보다는 사실 이렇게 보듬보듬 해주는 게 좋아요. Good. Good. 아이고, 잘하네. Good. Back. Back. 아니, 아니, 그거 아니고, back. 그렇지. 오케이. 아이고. 습관적으로 해버렸네. Wow. 그렇지. 왼쪽 먼저 이제 둔감화 해볼게요. 왼쪽 먼저. 그렇지. 말이 옆으로 돌게. 옆으로 돌게. 옆으로 돌게. 요거는 좀 힘들거든요. 내가 좀 더 힘들 거랬죠. 괜찮아. 괜찮아. 어지러워 죽겠다. 엄청 예민해요. 와우. 와우.
와우. 버텨본 거예요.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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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쓸 것 같아도 결국엔 서요. 와우. 머리를 돌려놔야 돼요. 그렇죠. 끝. 와우. 끝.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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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칭찬. 일단 올라간 상태는 아니지만 잠깐 멈췄기 때문에 칭찬. 끝. Back. Back. Good. Good. 아니지. Good. 어떻게 할 바를 몰라. 사지를 떨어, 사지를. Good. 아이고, 잘하네. 발 떨어지겠네. 발 떨어지겠네. 아이고, 이 맛은 다시는데. 그래요. Good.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거기 보지 말고. 아이고, 잘하네. Good. 아이고, 잘하네. Good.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이거 안 보여주고 훈련시켜 놓으면 원래 잘한다고 생각해요. <laughs> 우리 말도 원래 괜찮은데? 쟤는 원래 말 다 타는 말인데? 이런 생각이에요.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젤리 잘하네. 아, 젤리 아니야. 젤리 잘하네. 젤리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얘는 또 반대쪽은 또 아마 비슷하게 할 것 같아요. 아까 마린이는 사람에 대해서 반응을 잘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교육하면 약간은 이쪽도 전달이 되고 좀 빨리 쿨 다운이 되는 편이고, 얘는 그런 이렇게 사람하고 주고받고 주고받고를 많이 안 해봐서 그런 사고가 잘 안 발달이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지가 할 수 있는 행동 그냥 계속 해보는 거고, 그래서 젤리 기준으로 이쪽은 괜찮은데 저쪽은 또 아마 비슷하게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운이 좋으면 좀 짧게 끝나겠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Good. 아이고 젤리 잘하네. 아이고 젤리 잘하네. Good. 때리는 거 아니야. 민경이는 처음 봤죠? 훈련하는 거? 저기, 학교 밖에 그때 방목돼 있는 애들 이거 다 끝내고 나갔거든. 그래놓으니까 볼 일이 없죠. Good. 머리에 뭐가 올라가는 것도 괜찮고, 괜찮아. 그래서 머리가 뭐가 날라오면 막 움찔움찔 할 필요가 없어야 돼요. Good. 아이고 잘하네. 오케이, 이제 반대쪽. 똑같죠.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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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말이 요렇게 도망가야 되는데, 그래야 내가 좀 편한데, 얘가 머리를 바깥으로 나가서 도망가 버리니까, good. 제가 막 끌려다니고 계속 당겨야 되니까 힘이 든 거예요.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설탕 하나 주세요. 맞추지 마시고. 이게 봐. <laughs> 민기 어머니 폼 보셨어요? 이랄라 했다가 이랄라 했다가. <laughs> 그냥 기분 좋으라고 준 거야. 이거하고 관계없이 설탕으로 뭘 하진 않아. 그래. 기분 좋아. 오이야, 오이야, 오이야. 그래. 아이고, 잘하네. 박쌤도 꼭 그 음성 톤을 good, good, good boy 하든지 애들 다 보이니까 둘 다 good boy 하든지 good, 이걸 좀 일관성 있게 똑같이 해주세요. 늘 good, good, good boy는 달콤하고 좀 평온한 상태에서 나오는 그런 음성으로 입혀주면 good이라고 하면 애들이 좀 차분하게 많이 돼요. Good. <coughs> Good. 내가 위치를 잠깐 옮겨본 거는 다시 주변을 환기시키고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를 다시 확인해 보기 위해서요. 얘가 딱 이렇게 버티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뭐 입맛을 다시고 뭘 받아 먹는 거는 그런 상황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주위를 살짝 환기시켜서 good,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이거 별거 아니지. 세상.
무서운 거 아니야? 무서운 거 아니야? 그,
엉덩이 쪽도 때리지 마시고. 그렇죠. 소리 내되 얹어주세요. 엉덩이 쪽도. 그렇죠.
그, 응? 젤리, good, good, 어, good. 젤리 무서운 거 아니었지?
그렇죠. 괜찮아. 고개 돌려놓고.
괜찮아.
그렇죠. 그때는 로프가 툭
Good,
자, 칭찬하실 때, 자, 잡으세요. 이거를 이렇게 잡고 칭찬하시면 꼭 주시고, 칭찬 한번 해주세요. 하고 주시고, 당기지 마시고.
good, good,
예. 가면 당기시고. 예. 아니야. 당기시고, 만지시고. 그렇죠.
good.
그때 피하지 마세요. 그렇죠. 지금 피하시고.
그렇지.
했습니다. 자, 이제 로프를 길게 잡으시고, 어떻게 가냐면요. 보세요. Good.
Good,
그렇죠. 머리 때리지 마시고. 그렇죠. 아이고, 잘하네. Good. 젤리 잘하네. 때리지 마시고, 조심하시고.
good.
살살해도 돼. 자, 안 다치는 정지. 와,
어,
와.
어, good,
칭찬. 그때 꼭 꼬리 잡으시고, 당겨놓으시고. 그렇죠. 느슨하게. 느슨하게.
good.
예, 그, 놔두시고. 밑에도 놔두시고. 그, 됐죠? 선생님 해야 되게 더 많아졌죠? 나한테 할 수 있는 게 더 많아요. 지금. 이거를 내가 만들어져 있으면 내가 만들어져 있죠. 이걸 유지하실 때 선생님이 로프나 이런 장작들을 올려놔야 된다.
음,
얘가 진도가 더 나갔어요, 이제. 아시겠죠? 내가 나가야 돼요. 아무렇지 않죠. 아이고 잘하네. 아무것도 아니지. 통소리 채찍 하고 와버려.
음,
통소리 채찍입니다. 과연 어떻게 반응할지 궁금합니다. 얘는 소리에, 젤리는 소리에 유독 민감했죠.
네.
소리 계속 여기 보게 하고 입맛 다시니까 멈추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입맛 다시 때는 웬만하면 그냥 놔두시고. 아니야. 그래서 머리가 자꾸 떨어질 거예요. 머리가 떨어지는 거는 릴렉스라고 말씀드렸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그렇지. 그렇지. 사람이 내는 소리, 사람이 내는 도구, 만지는 도구, 이런 것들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어져야 돼. 조금 불편해도 그냥 이거는 별거 아니고 작가를 입고 있죠. 아주 좋아요. 사실은 머리도 끄덕거리면 안 좋아요. 없어질 거예요. 그렇죠. 왜? 머리 끄덕거리는 게 더 귀찮거든. 안 움직일 때 멈추고. 아주 잘하네. 괜찮아. 감사합니다. 네, 많이 안 들어도 돼. 일이 조금 해준다면. 오케이. 젤리 오늘 잘하죠? 그래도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 됐습니다. 내일 또 훈련하면 또 영상 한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